안녕하세요. 저희는 일 학년 일 반입니다. 저희 반에서는 세계 각국에서 춤 좀 춘다는 참가자들이 모여 댄스 배틀을 벌이는 내용인데요. 부족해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누가 비디씨 댄스 배틀의 우승자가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역대 최고의 춤꾼들만 모인다는 엄청난 축제 이천십육 비디씨 댄스 배틀이 South Korea Seoul City에서 열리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불꽃 튀는 댄스 battle을 보기 위해 오셨네요. 이 공간을 가득 채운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이천십육 비디씨 댄스 배틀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심사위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
어머 얘들아, 선생님이 눈이 안 좋아 눈이. 이 안경도 특수한 프리즘 안경이야, 프리즘 안경. 오늘도 무리를 해서 눈이 아파 돌아갈 수 없어. 그래도 심사는 할 거예요, 잉.
자, 여기 봐. 쌤 소개하는 거 봐야지. 고개 들어. 안녕하세요. 심사위원 허순정입니다. 우리 참가자들 다 통과하면 어떡하죠? 어려운 거 없어요. 다들 화이팅 하세요.
다음은 이풍년 심사위원님과 박맹칠 심사위원님의 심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풍년 심사위원님, 오늘은 행강팬 안 필요하나요?
애니죠. 역시 심사할 땐 행강팽.
나다 박맹칠. 하하하하. 춤 잘 춰라. 알겠냐?
네, 심사위원님들 말씀 잘 들었고요. 이제 본격적인 댄스 배틀 시작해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첫 번째 순서는 이탈리아에서 오신 예진이 스타 모셔보겠습니다. 한국말이 서툴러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온 에지니스타예요. 저는 한국을 매우 사랑하고요. 케이팝 가수들 중 방탄소년단을 가장 사랑해요. 한국 음식 아주 엄청 많이 좋아해요. 청국장, 번데기, 불닭볶음면 제일 사랑해요.
예진이스타 씨는 다른 외국인들이라면 먹기 힘든 음식들을 좋아하네요.
아, because 우리 좀 달라.
역시 한춤 한다는 댄서들의 댄스는 다르네요. 댄스 배틀을 위해 밤낮으로 연습한 예진이 스타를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무대는 유튜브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귀여운 꼬마 댄스 신동 정아린 양의 무대입니다. 꼬마 아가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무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이십이 번 정아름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닭발입니다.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라서 크레용팝 언니들의 크리스마스를 준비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러 또 외로웠어. 혼자라서 너무 추워 추워 추워. 좀 꾸리꾸리해 좀 꾸리꾸리해. 혼자서 먹는 크리스마스 차라리 떠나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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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딜 떠나요 함께 고민은 넌 팝, 팝, 그래요 팝. Ready go!
풋풋하고 귀여운 아름양의 댄스! 정말 퍼펙트하네요. 이 기세를 몰아 다음 참가자를 뽑아볼까요? 어, 다음 순서는 브라질에서 와서 지금 굉장히 추워하고 있을 스카이니엘 씨의 차례이네요. 나와주세요.
아, 코리아 좋아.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어제 코리아 도착했어. 너무너무너무 추워. 우리 집 브라질 너무너무너무 뜨거워. 하! 이제 시작해요. 너무너무너무.
남자들은 똑같아. 묻지 말래. 사랑한다는 말 사랑하기도 전에 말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느낌 참이라도 누구라도 이런 적 없다고 내 눈을 바라보면 말을 해도 넘어가지 말래. Oh no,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해. I'm sorry. 어머님이 친구들이 해줬던 말들이 있으면 안 돼. Oh no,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아직 난 네 맘만 믿고 맘을 알 수는 없어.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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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올 때 말해줘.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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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줘.
와우, 대단하네요. 스카이니엘 씨의 뜨거운 열정과 타오르는 댄스가 정말 멋지네요. 너무 신나서 저도 모르게 춤을 출 뻔했어요. 세계적인 댄스 배틀답게 각국의 댄서들이 참가했는데요. 이번 순서는 대한민국 경상도에서 온 시골소녀 김준서 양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준서라고 해. 찌는 경상도 산골에서 춤하면 한따까리 한다는 아들만 모인 우리 댄스팀에서 에이스를 맡아가지고 이 엄청난 대회까지 나왔네요. 우리 친구들이랑 준비한 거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야들아, 잘해보자잉.
그래. 너 저지만 꼭 생각이 나. 잠이 들만 하면 네가 떠올라. 또 언제쯤 보려나 전화기만 보자는 나. 넌 이런 여자 없다 한번 생각해봐. 방금 눈이 마주친 건 착각일까. 어이, 넌 이런 난줄 몰라. 내 마음을 보여줄게. 오늘 오늘 내게 눈을 뜨고 보여. 네가 오길 기다려. 나 혼자 앞서가지는 마. 너를 느낄 수 있게 너와 거리만 지나도 조금씩 다가와. 내 이름을 크게 불러줘. 널 좋아한단 말야. 사랑해. 내가 나를 못 보는 척 아직 어색하겠지만 자기라고 불러볼게. 궁금하니까 한 가지만 알려줘.
난 나를 좋아한단다. 너를 좋아한다.
시골 처녀들의 순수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친구들과의 호흡이 정말 잘 맞는 무대였어요. 모든 순서가 끝났는데요. 저는 다들 잘해서 누가 우승할지 정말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역시 심사위원분들의 심사를 들어봐야겠죠? 참가자분들은 모두 무대로 나와주세요.
어떡해, 나 모르겠어. 다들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래도 심사는 해야 되니까 일단 할게요. 자, 앞에 봐. 집중하자. 나 심사하는 거 봐야지. 음, 나는 아름이 뽑을래. 너무 귀엽잖아. 척척 맞는 군무가 수학적이야. 딱 내 스타일이네. 잘했어요, 아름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잘 봤죠? 나는 눈이 아파서 보는 게 힘들었어. 이 안경 없었으면 나 보지도 못했어. 프리즘 안경, 아주 좋은 안경입니다. 예진이가 입맛이 좋고 젊어 보이는 게 아주 잘했어요. 퍼펙트야, 퍼펙트.
다음은 이풍년 심사위원님과 박맹칠 심사위원님의 심사를 들어보겠습니다.
끄. 나는 준서.
시골 소녀 김준서를 뽑으신 이유는요?
내 마음이야. 다 딱지.
아, 잘 알겠습니다. 다음은 박맹칠 심사위원님 말씀해주세요.
저는 스카니엘 하겠습니다. 그 있잖아. 브라질의 뜨거운 기온과 스카니엘 춤 때문에 불이 나고 있잖아. 이제 이산화탄소랑 물이 나올 거야. 알지? 아, 너무 깊이 알려고 하지 마!
어메이징! 모든 참가자들이 심사위원들의 선택을 받았는데요. 역시 우열을 가리기 힘든 참가자들의 대단한 댄스 실력. 지금 심사위원님들이 모여 최종 우승자에 대해 의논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육 비디씨 댄스 배틀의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참가자들의 실력으로 심사위원들께서 아주 힘든 결정을 하셨는데요. 다들 궁금하시죠? 네! 다들 캄 다운 하시고요. 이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비디씨 댄스 배틀의 우승자는 예진이 스타, 정아름, 스카이니엘, 김준서로 공동 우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관객 여러분, 그리고 집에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쉽지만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